민채의 다이어트 고민 상담소 예! 안녕하세요, 승꾸님들. <laughs> 민채입니다. 제가 오늘은 정말 특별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얼마 전에 제 인스타그램 개인 계정과 유튜브 커뮤니티에 다이어트와 운동 그 외에 많은 고민들이 있으신 분들께 질문을 이렇게 받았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분들의 고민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지만 조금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민채쌤, 바디 프로필 이후에 운동 강박과 식단 강박에서 못 벗어나다가 코로나로 헬스장을 못 가게 된 이후에 한 달 만에 무려 6kg가 쪄버렸네요.
계속되는 폭식증을 고치고 싶습니다. 현재는 바디 프로필 몸무게보다 무려 더 많이 쪄버리게 됐고 절제하지 못하는 제 자신이 싫고 심지어 거울도 보기 싫을 정도예요. 운동도 아예 놔버리게 되었고 음식에 집착하는 제 자신이 이해가 안 가요. 바디 프로필을 괜히 찍은 것만 같아요.
이렇게 폭식증으로 망가져버린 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감량하고 나서 요요현상을 겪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실제로 저에게 오시는 회원님들 중에서도 다이어트를 이미 해보고 오신 분들이 90% 이상입니다. 아니 100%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이 세상에 다이어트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감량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예요. 극단적으로 너무 제한하는 식사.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할 때 나는 정말 하루에 600칼로리, 700칼로리를 드시는 회원님도 계시더라고요. 극단적으로 너무 제한하거나 무리해서 하루에 막 두세 시간 운동을 소화를 하는 거예요. 물론 선수분들은 대회 준비를 할 때 하루에 세네 시간 운동까지 소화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내가 요거를 운동을 잠깐 뭐 한 달 하고 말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달 내가 운동하면은 그 순간만 가질 수 있는 몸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속적으로 운동 습관을 들이고 이거를 건강하게 가져갈 수 있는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형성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식 안에서 건강하게 먹는 습관을 만들어 가셔야 되고, 운동도 어떻게 직장 생활하시고 공부하시면서 하루에 3시간 운동을 어떻게 지속을 합니까? 그래서 내 생활 패턴에서 건강을 위해서라도 지속 가능한 운동량을 설정을 하셔서 꾸준히 하게 되시면은 그게 그 순간만 가지는 몸이 아니라 감량 후에도 꾸준히 유지가 되는, 심지어 꾸준하게 하시면은 몸은 계속 좋아집니다. 그래서 감량 후에도 더 예쁜 몸을 계속 만들 수 있는 이런 건강한 습관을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운동 강박증, 다이어트 강박증, 이 폭식증에서 많은 분들이 벗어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제 유튜브 라방 하실 때도 댓글을 남겼는데 건강한 증량을 지향하는 증량워터, 이분은 마르셨나봐요.
증량워터를 위한 식단 운동 루틴을 기다리고 있어요. 조심스레 여쭤본 건데 너무 적극적으로 의견을 받아주셔서 감사했어요. 하트. 코로나 잠잠해지면 꼭 선생님께 레슨 받으러 가고 싶어요. 항상 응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칭찬까지 해주셨네요.
맞아요. 사실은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너무 말라서 이 몸을 좀 더 나는 건강하게 탄력 있게 만들고 싶어요 라고 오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찌우고 싶고 엉덩이도 근육이기 때문에 붙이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분석을 해본 결과 마르신 분들은 식사 패턴이 어떻냐면은 약간 귀차니즘이, 우리는 언니랑 나 귀찮아도 밥은 먹어. 일어나면 뭐예요?
일단 밥부터 먹.
<laughs> 일어나면 밥 먹어요. 내 친구 중에서도 되게 마른 친구가 있어요. 나랑 15년 친구인데 꾸준히 말랐어요. 누군지 알아요?
혜준이요.
네, 혜순이요. 귀찮아요. 밥 먹기 귀찮아요. 언제 밥 먹어요? 진짜 너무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을 때 밥을 먹어요.
내 친구 중에도 한 명 있어요.
아, 그쵸.
누군지 아시죠?
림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먹는 게 너무 귀찮아서 몰아 드시는 습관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사실 감량에서 대회를 준비할 때 예를 들어 지방을 빼고 근육을 붙이는 거, 지방을 좀 찌우면서 근육을 붙이는 거, 어쨌든 규칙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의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3시간에서 4시간에 한 번씩, 보통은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개념으로 3식을 드시지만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 보면은 4식에서 남자분들은 5식까지도 드세요. 그래서 저는 추천하는 게 4식. 그래서 일어나서 1식 드시고 12시쯤에 또 2식 드시고 그리고 3, 4시쯤에 또 3식 드시고 그리고 저녁에 7시쯤에 좀 4식을 드셔서 이렇게 좀 왜요?
그래서 제가 살이 찌나 봐요.
<laughs> 승민이 씨 증량하고 계신가 봐요.
아, 저 벌크하고 있어서요.
<laughs> 이렇게 해서 단백질은 몇 끼 20g, 그러니까 닭가슴살로 100g 정도를 4식을 드시면 돼요. 이게 사실 골격근량, 그러니까 좀 더 키가 있으신 분은 더 섭취해야 되기도 하고 좀 작으신 분들은 줄여야 되기도 하는데 보통 저는 회원님들께 60에서 80g 정도 설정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탄수화물도 35에서 40g으로 해서 4식을 꾸준하게 챙겨 드시면서 운동은 되게 잘해야 돼요. 지금은 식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운동은 정말 실제로 근육을 좀 잘 사용을 하셔야 되고 어쨌든 증량을 위해서는 근육량을 늘려야 되기 때문에 강도 있는 운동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저랑 열심히 꾸준히 해주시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끝! 오케이.
두 달 동안 10kg를 감량하고 나서 운동 강박증이 생겨버렸어요. 하루라도 운동을 안 하면 다시 옛날처럼 돌아갈까봐 놀러 가는 날에도 센터에 가서 2시간씩, 3시간씩 운동을 갑니다. 민채쌤은 운동 강박증이 있으셨는지, 있었다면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해요.
라고 승민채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승지씨, 나 요즘에 여행 가면 운동 안 해요. 아, 너무나도 공감합니다. 사실은 제가 이거를 상담을 해드려야 되긴 합니다. 근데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다이어트 기간에는 호텔을 PT센터가 있는 곳으로 잡습니다. 그치, 나도 여행 가서는 먹고 싶은 것도 먹어야 되고 찔까봐 이렇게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좋아서 하시는 거면 굳이 저는 이게 고민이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근데 이게 나 너무 힘들어요. 하기 싫은데 진짜 나 너 찔까봐 나 가기 싫은데도 센터 가요. 이러면은 이건 문제가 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마음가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하루 이틀 내가 운동을 안 한다고 사람 몸이 그렇게 쉽게 절대 찌지 않습니다. 하루 이틀 내가 평소보다 많이 먹는다고 절대 찌지 않아요. 그걸 먹고 나서 다시 내가 원래 패턴으로 돌아와서 한 3, 4일만 꾸준히 해준다면 복구가 금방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강박증을 갖지 마시고 할 때는 하고 쉴 때는 쉬고 이런 패턴을 좀 잘 만들어서 오래오래 지속할 수 있는 이런 건강한 운동과 다이어트를 좀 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지방에 살고 있는 체대생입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졸업 후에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민채님처럼 피트니스 쪽에서 여러 일들을 <laughs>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승민채님이 걸어왔던 과정이 궁금하고 조언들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니 왜 성별을 당신 마음대로 설정하세요?
아니야, 이분 남자분이세요. 이분 제가 이런 댓글을 남기셨길래 어떤 분이신가 해서 사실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봤어요. 남자분이세요. 그래서 이게 좀 남자처럼 했는데 좀 남성스러웠나요?
어깨가 남자 같네요.
아니, 피트니스 쪽에서 여러 일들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해서 저는 좀 많은 공감을 하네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내가 트레이너가 돼야지, 피트니스 모델이 돼야지가 아니라 운동을 시작하고 다이어트를 하면서 내가 이 운동을 통해서 너무 많은 변화를 하게 됐고 내가 이렇게 해온 운동을 많은 분들에게 전파하고 싶고 좋은 에너지를 드리고 싶다 해서 시작된 게 트레이너였고 유튜버였고 걸어왔던 과정이 궁금하고 조언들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처음에 2016년 22살 때 사실은 트레이너를 하려고 아니면 선수를 하려고 다이어트를 한 건 아니었어요. 다이어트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고민을 하다가 전공이 체육이기 때문에 운동 쪽 일을 하기 위해서는 보여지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고, 그 와중에 좋은 기회가 생겨서 대회 출전을 했다가 22살의 선수로서 무대를 데뷔를 한 게 좀 이슈가 돼서 모델이라든지 이런 방송 촬영, 잡지 촬영, 그 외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인지도를 좀 쌓게 되고, 이후에 그런 저를 오랫동안 바라봐 주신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것들을 질문해 주시면서 자연스럽게 트레이너와 그리고 운동 유튜버까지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뭔가를 꿈을 꾸고 살아가다 보면 정말 좋은 기회들이 많이 와요. 근데 제가 22살, 23살 때 어린 나이에 사회생활에 뛰어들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말자. 그게 맞던 틀리던 경험을 해보고 내가 아니어도 후회를 할지언정 모든 기회를 다 붙잡자라는 생각으로 다 좀 해보려고 많이 시도를 했었고, 그러면서 이거를 통해서 다른 기회들이 또 연결이 되고 하면서 지금의 저까지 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뭘 하고 싶은지 고민을 해보시고 작은 것부터 도전을 해보세요. 도전을 하다 보면은 더 큰 기회들이 많이 생기실 거고, 그러면 하나씩 길이 보이실 거예요. 과감하게 도전하고 기회를 꼭 붙잡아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너무 많이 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요 올라가는 컨텐츠에 댓글로 궁금하신 점, 고민이 있으신 거, 운동과 다이어트, 그게 일적인 것도 괜찮습니다. 많이 많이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고민 상담소 2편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승민채 씨, 어떤 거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앞으로도 운동뿐만 아니라 이렇게 승꾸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유튜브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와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릴게요. 안녕!